안녕하세요. 동서남북입니다. 위기와 실패가 사람을 성공하게 만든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멋진 산에 있는 멋진 기암괴석은 처음부터 멋지지 않았습니다. 단순한 바위가 수천 년, 수만 년 비바람에 깎여서 멋진 기암괴석이 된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 역시 처음부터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비바람과 같은 위기와 실패가 그 사람을 단련시킨 것입니다. 물론 위기와 실패에 포기하는 사람이 훨씬 많은 게 현실입니다. 위기와 실패라는 고통에 깔려서 패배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위기와 실패라는 고통 위에 올라타서 성공할 것인가는 당신의 지혜와 용기에 달려 있습니다. 역사 속에 등장하는 영웅들은 위기와 실패 속에서 끝까지 살아남아 1인자가 된 것입니다. 성공을 위해선 끝없는 열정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성공을 위한 가장 기본은 세계의 역사책들을 많이 읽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역사책 속에서 얻은 지식으로 삶을 살아가면서 위기를 겪다 보면 역사책 속의 지식이 지혜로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지혜가 반복되면 깨달음이 되는 것이고, 깨달음은 현명한 행동으로 이어져 성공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성공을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작은 것이라도 자신이 이루지 못한 것을 이루면 그건 역시 성공입니다. 감사합니다.